기도드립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자리에 우리가 서기를 원합니다. 이른 아침 새 은혜 더해 주시고 새 힘을 더해 주셔서 능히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음으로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어, 오늘은 마태복음 이 장을 통해서 참된 예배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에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어, 등장하는 동방박사들이 있죠. 아주 어, 먼 나라에 사는 별을 연구하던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어, 어느 날 하늘에 나타난 아주 특별한 별을 보게 되죠. 그 별은 이 땅의 만왕의 왕으로 어, 오심을 알리는 그런 별이었습니다. 어, 그렇게 별을 보고 마침내 도착한 곳이 어디죠? 유대 땅이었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이죠. 어, 먼저 헤롯 왕을 찾아갑니다. 어, 왕으로 오시니까 당연히 왕궁에서 알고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그렇게 묻죠. 어, 경배하기 위해서, 예배하기 위해서 어, 아무리 먼 거리라 할지라도, 어, 어떠한 위험이 있다 할지라도, 또 얼마나 또 먼 길을 여행하는 것 자체가 힘들고 어렵죠. 그런 모든 것을 마다하지 않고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찾아왔던 동방박사 세 사람입니다. 아마 거리상으로는 아마 수천 킬로가 됐을 것 같아요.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왔습니다. 어, 별이 어, 그들을 이끌었죠. 음, 그 별이 어떤 별이었을까요? 어, 그들은 별을 보면서 계속 기다렸을 겁니다. 하나님이 어, 약속하셨던 어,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에 대한 어, 말씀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음, 드디어 그 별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죠. 그래서 별은 어, 하나님이 예수님을 찾는 자에게 주시는 어, 하나님의 하나의 인도하심이었죠. 증표였습니다. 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 별이 가리키는 것을 중요하죠. 별은 하나의 이정표입니다. 별이 알려주는 그분이 중요한 것이죠. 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그렇게 어, 별을 띄워 보여주십니다. 음, 어떤 분에게는 성경 말씀 한 구절이 어, 별이 될 수 있고, 또 어떤 분에게는 또 찬양 한 소절이 별이 될 수 있고, 또 어떤 분에게는요, 어, 힘들 때 위로해준 그 성도님의 말 한마디가 별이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런 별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도록, 또 주님을 의지하도록, 어, 기도하도록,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인도하는 별이 되는 것이죠. 자, 이 절에 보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그의 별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별입니다. 자, 여기서 경배하다라고 번역된 어, 헬라어 원어를 보니까요, 프로스케네오라는 단어인데 단순한 인사나 문안이 아닙니다. 엎드려 절하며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그런 전적인 예배를 뜻하는 단어예요. 즉 동방박사들은요, 어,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온 마음과 삶을 드리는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먼 길을 달려왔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왕으로 나신 이가 어, 왕으로 어, 태어나신 분이 있다. 유대의 왕으로 오신 분이 있다. 자, 이 소식을 굉장히 싫어하고 두려워했던 사람이 있죠. 어, 그게 누구냐? 바로 헤롯 왕입니다. 어, 세상에는 그렇게 어, 예수님을 기뻐하고 환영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요. 예수님을 거부하고 음, 찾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요, 예루살렘 사람들 그리고 헤롯이 메시아로 오신 분이 있다, 유대의 왕으로 오신 분이 있다 라는 소식을 들었죠. 동방박사들을 통해서. 자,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 그리스도, 어, 구원자. 자, 이 땅에 태어났다 하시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찾지 않습니다. 어, 왜 그럴까요? 헤롯은요, 자신의 자리를 뺏길까봐 두려워했고, 또 종교 지도자들은 말씀은 알고 있었지만 그들 역시 자신의 어떤 위치나 권위에 어떤 영향을 받을까봐 말씀대로 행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온전히 어, 믿지 않고 따르지 않는 것이죠.
어, 우리의 모습이 또 때로는 그런 모습이 어, 보일 때가 있죠. 예배도 알고 우리도 성경 말씀도 알고 예수님이 나의 삶의 왕이 되신 것도 우리가 알지만 때로는 마음으로요, 어, 환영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자, 동방박사들이 먼 길, 위험한 길, 고된 길, 자, 그 모든 것도 마다하지 않고 왔는데 예루살렘 사람들, 어, 종교 지도자들, 얼마 떨어지지 않은 베들레헴, 자, 거기까지도 움직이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 오늘 우리의 마음은요, 오직 예수님께 향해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게 먼 길을 온 동방박사들이요, 예수님을 만나죠. 너무나 기쁘고, 어, 너무나, 어, 뭐라 그럴까요? 감동적인 그런 자리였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어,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 예수님을 찾는 사람에게 주시는 가장 분명하고 큰 응답이 바로 큰 기쁨입니다. 자, 이거는 환경이 뭐 만들어주는 그런 기쁨이 아니죠. 뭐 일시적으로 있는 그런 감정적인 기쁨도 아닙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그런 근원적인 기쁨이죠. 예수님이 공생애 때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들이 변화되고 회복되고 치유되고 하면서 어, 예수님이 누구인지 깨달을 때 그들에게 일어난 그 기쁨은요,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들이었죠. 오늘 본문에 나온 매우 크게 기뻐하더라, 이 원어를 직역하면 어, 이렇게 됩니다. 그들은 별을 보고 <clears throat> 기뻐하고 또 기뻐하였으니 그 기쁨이 심히 크더라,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어, 헬라어로 스포드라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극도로, 매우, 터질 듯이 기쁘다라는 뜻이에요. 성경에 보면요, 이 스포드라라는 이 헬라어 단어가 쓰여진 또 다른 곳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에 부자 청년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며 떠나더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거기에 쓰여진 단어입니다. 같은 강도의 감정인데요, 어, 동방박사와는 정반대의 감정이었다는 것이죠. 동방박사들은 예수님을 만나러 가면서 별을 보니까 정말 터질 듯한 기쁨, 그 기쁨으로 갔지만, 어, 부자 청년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떠나는데 터질 듯한 매우 큰 근심으로 갔다. 어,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극과 극이 될까요? 예수님을 향해서 가는 사람은요, 어, 누구나 어, 기쁨으로 가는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을 떠나가는 사람은 어, 이전보다 더한 근심이 쌓여지는 것이겠죠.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요, 어, 정말 큰 기쁨을 맛볼 수 있는 것이죠. 어, 동방박사들은 어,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면서 황금, 유향, 몰약을 드렸습니다. 그냥 단순한 경배가 아니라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어, 그 예물은요, 단순한 선물이 아니에요. 가장 귀한 것, 그들에게 갖고 있던 것 중에서 가장 귀한 것을 어, 드린 것입니다. 믿음의 표현이죠. 예수님을 기쁨으로 만난 사람은 어, 자신의 것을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예배가 부담이 아니라 기쁨이 되고 어떤 헌신이 억지가 아니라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저 교회에 오는 것이 기쁘고 또 뭔가 할 수 있음이 감사하고 그런 것이죠. 어, 오늘 우리가요, 예수님을 향한 한 걸음 어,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향한 한 걸음이요, 우리에게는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어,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부르시죠. 주님은 언제나 내게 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라 말씀하시죠. 그러면 주님은 우리에게 어, 평강을 주시고 기쁨을 주십니다. 어, 지금도 예수님을 찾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숨어 계시는 분이 아니시죠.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어, 그리고 주님께 나아온 자들에게는 크고 놀라운 어, 그런 기쁨을 주시는 분이시죠. 어, 우리의 삶은요, 예배자의 삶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 예수님을 향해 나아가던 동방박사의 그 어, 예배자의 마음, 예배자의 중심으로 어, 주님을 향해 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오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헤롯 왕, 종교 지도자들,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부담스러운 존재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어, 나를 내려놓으면 우리가 예수님 앞에 어, 기쁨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자꾸 내 것을 움켜쥐면, 나의 어떤 것을 이루려고 하면 예수님이 부담스러워지겠지요. 분명히 우리가 주님을 찾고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어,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세은해 주시고 어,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어, 예수님을 찾는 자들, 그들에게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별이 되게 해주시고, 오늘 우리가 선 그곳에서 어, 큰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